거룩한 변모 사건에 대해 여러 신학적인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예수님은 참 하느님이셨고 동시에 참 인간이셨던 분이신데 거룩한 변모 사건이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신 사건이라면 어쩌면 그것은 동시에 예수님의 참된 인성까지도 보여주신 사건은 아닐까. 그 빛은 어쩌면 죄에 물들지 않은 참된 인간의 빛일 수도 있지 않을까. 저는 우리 인간의 삶에서 가장 하느님의 모상에 가까운 모습, 진정으로 회복해야 할 인간 원형의 모습은 아기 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기에게는 빛이 있죠. 그 아기를 보는 어른들까지 빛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. 그리스도와 가장 가까운 분들, 성인들의 모습을 직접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어떨 것 같으세요? 온몸에서 중후한 포스가 흘러나오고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모습일까요? 아닐 겁니다. 그분들은 갓난아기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. 빛과 기쁨과 행복이 흘러넘치는 사람, 갓난아이의 웃음과 같은 사람, 그 모습이 성인이 아닐까요? 결국 자신 안에서 참된 인간성을 찾고 그렇게 진정한 자신을 만나 진정한 자신의 모습으로 사는 사람들, 그렇게 아기의 빛을 되찾은 분들이 아닐까요? 우리도 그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. 아기와 같은 모습으로 빛으로 살아갑시다.